노력보다 재능이 우선이다라고 느낀 뭐 특별한 에피소드가 또 있을까요?
사실은 이제 민원 대응이 있습니다. 저희 공무원들은.
어, 알죠, 알죠.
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런 민원 대응도 재능입니다.
제일 힘든 거죠, 그게.
어떤 감정 노동이거든요. 근데 이 대응도 정말 그 수련해서 되는 게 아니라 애초에 잘 대응하는 사람이 있어요.
아,
친절한 사람. 좀,
저요.
아,
조금 더 공감을 많이 하고, 어떤 경우는 도저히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도저히. 말도 안 되는 소리 들으면 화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것처럼 그 민원 대응에 있어서도 좀 차이가 있다.
음. 지금 그러면은 충주맨님께서는 민원을 보는 일보다는 지금 외부 활동이나 이런 유튜브 활동이 더 많으신데 지금이 더 적성에 잘 맞으시는 거예요?
훨씬 맞습니다. 훨씬 맞고요.
오.
네.
전 아직도 그걸 못 견디겠어요. 그러니까 그, 에.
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그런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제 너무 유명해지셨으니까 야, 충주맨 데려와!
아, 있어요?
어?
전문용어로 현피, 현피라고 하죠.
아, <laughs> 한편 신청이 들어오나요?
현피. 현피가, 예, 현피가 두 번 정도는 오셨었습니다.
와.
아.
그러니까 화가 나서 오신 분도 한 분 계시고, 약간 십이 조로 오시는 분도 한, 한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머.
싸움 재능은 좀 있으세요?
없죠. 그러니까
아.
아.
제가, 저는 굉장히 운이 좋은 게 재능이 별로 없어요. 다른 분야에서 재능이 거의 없는데
네.
어.
그나마 조금 이렇게 좀 어그로 끄는 능력? 그러니까 뭐
음.
어.
약간 좀 재밌게 말하는 요 정도.
음. 그 다양한 분야 중에 딱 그 재능을 어떻게 캐치를 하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꽃을 피신 거네요.